따리안.
미! 나 손 좋았어. 야, 난 조카임. 님들아, 전 조카임. 귀검사 하려다가 조카했음.
야, 이거 멋진 성이.
자저 새끼야! 성이고 슈발 다 부셔.
예.
초울긴 병신아!
야, 엄마한테 이럴 거야.
이 목격자를 처단한다! 목격자를 처단한다! 목격자를 처단한다! 나이스! 나이스 아이템! 어? 이것은 가스! Fire in the hole! 아!
에이, 녀석 감히 우리 구역에 오다니.
어쩔 어쩔 어쩔!
용서할 수 없. 아하! 잘못했어요. 잘못했습니다.
어쩌라고 병신년아! 병신년아 감히 검주시가!
예, 씨발.
야, 슈발! 길쳤다! 야, 슈발! 봐주지 않아!
야, 너무 재밌어.
꺼져, 이 병신아! 자, 아이템 선물!
뭐야?
어, 이거 안 터지네? 쓰레기통이잖아. 가만히 있어봐. 이거는 먹어라!
야, 왜 그래?
때려, 병신아! <laughs> 이 새끼 죽지 않아! 강한 녀석이군. 자, 뭐야 이거 뭐야? 아 진짜 이 새끼 병신 저거 저거 새끼야. 기본 칼! 잠깐만, 야, 기본 칼! 기본 칼! 야, 이 슈발! 와! 자, 나의 암내! 암내! 암내 펄! 병신아, 어디서 가면 깜짝. 암내 펄펄! 암내! 야, 암내!
하지마, 하지마.
하지마, 이 새끼야! 암내!
예, 하지마, 하지마.
야, 슈발, 병신아! 거기서 감히? 거기서! 이리 와!
야, 야, 하지마, 하지마.
좋았어! 뭐야, 이 새끼. 야, 투구 벗어. 좋아, 투구 내놔. 투구 내놔라. 투구 벗어라.
왜 그래? 하지마.
투구 벗어, 이 병신아. 아나, 슈발, 서버 이동. 좋아! Power up! 이리 와, 이 병신아. 어서 가면 도망가, 병신아. 자, 와자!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오세요, 이리 오세요. 샤! 어야, 콤보, 콤보, 콤보. 간다! 으리차! 역시 난 대단하군! 이것도 뭐야, 축구 경기, 슈발. 공을 터뜨려! 다시 골, 잠깐만, 잠깐만. 골 넣어? 니 새끼야, 골을 넣어? 골을 넣어, 병신아! 골을 넣어? 야! 새끼 죽여, 병신아. 그 사람이 골은 내 거야! 나이스!
자, 이거는, 자, 주발, 주워와. 야, 주워와.
싫어, 너 뭐야?
주워와, 이 병신아. 주워오라고, 이 병신. 더럽한 브로콜리 컷 주제. 냄새나게 머리는 감았냐? 넌 뭘 꼬라봐, 이 새끼야. 야! 뒤져라! 으쌰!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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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자, 이제 보이스카웃은 여러분들에게 정의와 그리고 정의감과 그리고 자존감과 그리고 여러 가지를 심어줄 수 있습니다.
보이스카우트고 나발이고 슈바 새끼야! 야, 이 병신아! 야! 오야야야, 위험해! 야, 위험해! 위험해! 야, 위험해! 들어가! 야, 슈발! 나이스! 넌 뭐해, 병신아, 들어가! 들어가라고, 이 새끼야! 자, 들어가셔! 그렇죠! 히히히히! 건너가자! 자, 이리 오세요. 자, 뒤져, 병신아! 나이스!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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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자, 좋았어. 야, 좋아. A팀이 승리했습니다. 야, 슈발! 자, 오시마, 이마, 아유, 궁수? 이 궁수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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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슈발! 잘 가! 하하하, 병신! 깝치다, 이 꼴 좋다! 야, 모자 벗어! 모자 벗어! 야! 점프! 점프는 뭐야? 점프! 점프 X! 점프 플러스 X! 점프가 뭐지? 점프 없어, 이 새끼야. 김리신, 이 새끼. 맨날 존나 낚어, 김리신. 초딩년. 야!
Go go go!
예, 농구하자!
농구 새끼, 농구하지 마! 농구하지 마! 우리 구역에 왜 와니? 브로콜리! 자, 더러운 버섯컷! 버섯컷! 야, 슈발 농구 내놔! 좋았어! 야! 차! 아빠컷! 야! 그렇죠! 달리면서 X 해보세요! 달리면서 X! 달리면서 X! 달리면서 X! X는 슈발 새끼야, 대단하네, 개새끼야!
하지 마!